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426회 제주특별자치도의회 임시회 감사위원장 후보자 인사청문특별위원회 제2차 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주특별자치도 감사위원장 후보자 인사청문특별위원회 위원장 양병우입니다. 오늘 인사청문회는 제주특별자치도 설치 및 국제자유도시 조성에 관한 특별법 제43조의 개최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특히 인사청문회의 실시와 감사위원장 후보자 임명 동의안 심사 경과 보고서의 채택만이 아닌 45분이 제주특별자치도의회 의원들이 의결을 통해 동의를 해야만 감사위원장이 자리가 허락됩니다. 이렇듯 인사청문회만이 아닌 의회의 동의 절차까지 두고 있는 것은 감사위원회를 이끌 위원장의 자리가 얼마나 막중한가를 말해준다고 봅니다. 감사위원회는 제주특별자치도를 비롯한 제주교육청 소속기관과 그 기관에 속한 사람이 모든 업무와 활동 등을 조사, 점검, 확인, 분석하고 검증하는 업무를 수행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현기종 의원입니다. 우리 강기탁 후보자님, 예, 우리 감사위원장 후보 지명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모두 발언도 잘 들었고요. 제가 107페이지 서면 질의 보면은 임명권자와의 특별한 인연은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네.
예. 이제 특별자치도로부터 제안을 받고 고민 끝에 이제 수락을 하신 것 같은데, 영광된 자리이기도 합니다만은 상당히 책임이 막중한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떻게 우리 그 추천위원회에서는 우리 후보자님을 선택하셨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예, 아까 모두 발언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뭐 전체적으로 제가 변호사 활동을 하면서 법률 전문가로서 법 제도에 대한 이해력이라고 하는 측면, 그리고 다양한 그 조직 관리 경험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사회적 참사 특별위원회 상임위원으로서 조직 관리 경험이라고 하는 것도 참작하셔서 추천위원회에서 동의해 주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그러한 자질을 갖췄다고 봤다.
예.
이렇게 보시는 거죠.
네.
혹시 그 임명 절차에 대해서 아십니까? 이게 감사위원회 구성 및 운영에 관한 조례에 따라서 하는데 임명 절차라든가 추천위원회 구성되는 어떤 그 거에 대해서 알고 계신지.
예, 최근에 제주특별법 개정으로 선정추천위원회가 처음으로 구성된 것이고요.
예, 말씀해 주십시오. 예.
선정추천위원회 추천에 동의가 되면 도지사 임명권자인 도지사의 그 지명을 받고 도의회 예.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그 추천위원 구성이 부기관장, 그리고 업무 담당 국장 또는 담당관, 그리고 이제 부서에서 추천하는, 도에서 추천하는 학계, 법조계, 언론계 경험 풍부한 3인, 결국 5명 이내로 구성하게 돼 있는데 실질적으로 전부 이제 임명권자가 지금 이제 추천위원을 선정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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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되어 있는 것으로.
예, 제가 왜 그 말씀을 드리냐면 어떤 인사권의 독립성에 관한 문제, 기관장 직속 직원들, 기관장 추천 3인, 실질적으로 임명 권한이 전적으로 기관장에 있다. 그래서 어떤 독립성에 어떤 자주 오르내립니다만은 어떤 감사위원회의 독립성에 대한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다. 현행 이제 감사위원회 구성 및 운영에 관한 조례에 대해서는 어떤 독립성을 훼손할 수 있는 우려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추천위원회 구성 자체가 감사원의 독립성이라고 하는 것과 연결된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 다른 생각을 저는 갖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감사위원회 구성 및 운영의 조례가 저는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준비하면서 다른 어떤 이제 이 시장 공모라든가 이런 경우에는 공모 절차를 통해서 배수의 공모 인원을 응모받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부분도 감사위원장 어떤 절차도 어떤 공모 절차 등을 거치게 해서 배수의 후보자를 추천받으면 좀 더 다양한 스펙트럼 내에서 어떤 그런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도민에게 기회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충분히 고려해 볼 수 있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도 개선 차원에서 이 입법안을 처음 만들 때 우리 현기종 의원께서 말씀하신 공모 절차를 거치도록 하는 것으로 개정안이 올라갔는데 법제처와 행정안전부와 이렇게 협의를 하면서 그게 인사권자의 재량권을 좀 침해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의견이 제시되면서 공모가 빠지고 선정추천위원회 제도로 바뀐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뭐 저도 뭐 알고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감사위원회이기 때문에 그런 공모 절차가 진행되는 게 더 낫지 않았나라는 게 저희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좋습니다. 그동안 이제 법률가로서 겪어온 다양한 분야의 경험과 경륜을 바탕으로 이제 공직사회가 올바른 길로 한 걸음 더 나갈 수 있게 조력자 역할을 충분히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후보자께서 어떤 법률가로서 법조인으로서의 어떤 다양한 경험은 제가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혹시 어떤 그 어떤 이제 다양한 교류를 하고 계신지 어떤 도민사 예, 그 이제 특정 정당 활동 때문에 또 이제 편향된 어떤 역할을 수행하는 데 이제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
합니다.
이런 저희가 서면지를 줬었는데 영향을 미칠 우려가 있다, 있을 수 있다라고 대답을 하셨어요. 어쨌든 간에 2018년도에 민주당 도지사 후보로서 활동을 하셨고, 그리고 이제 특별조사위원회 가습기 살균제라든가 4.16 세월호 특조위 때는 이제 공무원의 신분이기 때문에 정당한 활동을 안 하셨지만 2024년 또 민주당 정치인에게 정치 후원을 하셨어요. 이런 것들이 상당히 어찌 보면은 이제 물론 본인의 성향에 따라서 이렇게 정치 활동도 하고 할 수 있습니다만은 이제 좀 편향된 것이 아니라는 시각이 있는 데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위원님 우려하시는 부분 충분히 제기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저는 2019년 9월쯤에 더불어민주당을 탈당을 해서 그 이후로는 활동을 한 바가 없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사회적 참사 특별조사위원회 상임위원으로서 활동하면서도 공직자 윤리라고 하는 정치적 중립성 유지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오해받지 않도록, 편향성을 지적받지 않도록 최선을 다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후원, 2024년 후원한 건 맞는데요. 그거는 그 후보자가 제 고등학교 동기여서 그런 차원에서 한 것이지 무슨 정치적 이런 차원에서 한 것은 아니라고 이렇게 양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예.
네, 반갑습니다. 강충룡 의원입니다. 후보자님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후보자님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제가 우리 축하드리겠고, 뭐 자료를 보면 우리 이 방송을 보시는 도민 여러분을 위해서 저희들이 자료 요구한 내용을 먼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우선 예, 제가 자료를 보면 변호사님께서 뭐 거짓말하거나 뭐 그러지 않을 걸로 믿습니다만은 그래도 이런 내용을 한번 여쭤봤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존경하는 현기종 의원님께서 그 정치적 중립성 확보 때문에 그동안 민주 그 진보 진영에서 다양한 활동, 특히 2011년도부터 시민통합당 창당이라든가 12년 통합당 제주도당 위원장을 하면서 2018년도 후보자까지 가면서 그 감사위원장의 위치에 대해서 정치적 중립 의무를 잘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의심을 좀 하는 것도 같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사실 그 본인이 느끼시기에 자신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저는 자신 있다고 이 자리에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정치 활동을 한 것에 대해서도 어떤 정치 윤리라고 하는 것이, 정치인으로서 윤리라고 하는 것이 있는 것이고요. 공직자가 된다고 그러면 공직자라고 하는 윤리라고 하는 게 있는 것이고 그 윤리에 충실한 삶을 살아왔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대표적인 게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사회적 참사 특별조사위원회 상임위원으로 활동을 하면서 정치적 중립성에 오해를 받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공직자 윤리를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다. 이것이 그 사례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저도 그 부분을 의심해도 봤는데 없었더라고요. 알다시피 감사 그 위원회는 정당법에 따르는 정당은 당원은 될 수 없음을 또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 의무를 할 수 있는지에 됐습니다. 2018년도에 도지사 예비 후보 등록 시 그 단점을 들 때 고집이 세다라는 것을 본인이 말씀하신 것 같은데 감사위원장으로 이러면 감사위원들하고 소통의 문제가 있을 걸로 보이는데 어떻습니까?
뭐 고집이 있는 편이라고 하는 것은 뭐 사실입니다. 다만 그 고집이라고 하는 것이 원칙과 소신이라고 하는 것으로 달리 표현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그 사회적 참사 특별조사위원회 상임위원 자리라고 하는 것이 소위원장 자리를 맡으면서 이것도 합의제 행정기구였습니다. 합의제 행정기구여가지고 위원님들과 소통하면서 안건을 상정하고 안건을 의결할 때 엄청나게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조율하고 이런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크게 우려하지 않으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믿으면서 여쭤보겠습니다.
예, 제주시 노형동갑 지역구 더불어민주당 양경호 의원입니다. 먼저 제주특별자치도 감사위원회 감사위원장 후보가 되신 것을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인사청문회 준비하시느라고 이제 수고 많으셨는데요. 그 준비 사무실이 있었죠?
네,
며칠 동안 운영을 한 겁니까?
한 달 정도 된 것 같습니다.
한 달 정도 예, 오래 준비하셨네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이제 뭐 감사위원회 업무나 감사위원회에 대해서 어느 정도 파악은 하고 계시겠네요.
어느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그 한 달 동안 인사청문회 준비하시면서 그 주변에서 좀 자주 들었던 얘기, 뭐 또 아니면 특별히 들었던 얘기가 있습니까?
적임한 자리에 들어갔다라는 얘기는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 맞는 자리에 들어갔다.
예.
아, 그분들은 다 아시는 분들 아닙니까?
예, 아시는 분들.
예, 그러니까 뭐 <laughs> 아시는 분들이 칭찬을 해주신 거네요.
예.
예, 예. 그 뭐 감사위원장 인사청문은 우리 제주특별법 이제 제43조에 근거하고 있고, 앞서서 이제 후보자께서도 이제 그 모두 발언을 통해서 그 자질과 능력을 뭐 검증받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셨다고 이제 말씀을 이제 드렸는데, 뭐 물론 오늘 그 인사청문회에 성실히 응해야 할 의무가 있고 또 뭐 후보자의 도덕성이라든가 뭐 자격 및 전문성 등에 대한 이제 검증, 이제 또 이제 청문위원들의 그 자료 요구에도 이제 성실히 응해야 된다고 하는데 이제 동의하시죠? 그 부분에 있어서는. 그런데 그 본의원은 그 앞서서 우리 뭐 현기종 존경하는 현기종 의원님과 이제 강충룡 의원님도 말씀을 하셨지만 그 자료 요구를 했는데 저 본의원 같은 경우에는 그 뭐 그렇게 이제 답변을 하실까봐 그 사건 수임 현황과 관련해서 개인 정보나 비밀 누설 범위를 넘어서지 않는 범위 내에서 자료를 정리해서 이제 제출을 이제 요구를 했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뭐 본의원뿐만이 아니고 뭐 다른 의원님들도 이제 유사한 그 서면 질의에도 이제 응하지를 않으셨고, 앞서서 우리 후보자께서 이제 제출하지 않은 이유를 이제 설명을 하셨습니다. 뭐 변호사법을 이제 예를 들면서. 근데 이제 변호사법에도 보면 그 국회 인사청문회법에는 이제 제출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국회는 되고 우리 도의회는 안 되고 이런 생각입니까?
이거 제도가 그렇게 돼 있는 거를
아니. 근데 그러니까 그 저기 개인정보나 비밀 누설 범위를 넘어서지 않는 이제 범위 내에서 이제 자료를 이제 제가 이제 정리해서 요구한 거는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있으면 블라인딩 처리를 해서 좀 제출을 해달라 이제 그런 얘기였거든요.
제가 확인해 본 바에 따르면 두 분의 변호사가 이제 인사청문회 대상자가 되셨는데 한 분은 아예 제출을 안 하셨고요. 다른 한 분은 수임 건수라고 하는 것을 해서 제출한 것으로 저희들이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그 자료는 저희들이 만들어서 드릴 수는 있습니다. 3년 정도.
그러니까 그 정도라도 이제 제출을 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생각을 하고요. 지금 이제 우리 후보자께서 답변을 하셨는데 그 자료 제출 요구와 관련해서 후보자께서는 자료 제출을 하려는 그 성의와 노력보다는 어떻게 하면 제출을 안 해볼까 해서 이제 전례를 찾은 겁니다. 물론 뭐 그 전에 예전에 그 변호사 출신 이제 정무부지사가 있었는데 그때도 이제 제출을 안 했다. 이제 이런 근거로 해서 이제 저희들한테 답변이 왔는데 그거는 좀 성의가 좀 부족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유감을 저는 본의원은 이제 표합니다.
뭐 위원님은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만은 변호사는 의뢰인하고의 신뢰관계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요. 제가 이제 본의원이 그 이제 그 조건을 단 게 이제 그거 아닙니까? 개인정보나 비밀 누설 범위를 넘어서지 않는 범위 이거를 이제 그 제의하면서 그 요구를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3년간 수임 건수 부분에 대해서 민사, 형사, 가사, 예, 구분해서 그 자료는 준비해 놨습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후보자께서 할 수 있는 거는
예.
이제 해 주셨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예.
왜냐하면 지금 후보자께서는 뭐 어쨌든 그 사회적 참사 특별조사위원회 상임위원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조직적인 경험도 조직을 관리해 본 경험도 있다. 또 이거를 또 1년간이지만 비록 1년간이지만 이제 그 많은 그 법률 전문가로서 경력하고 이거를 좀 많이 내세우고 있어요, 지금 우리 감사위원장 후보자로서.
예.
그러면 저희들이 이제 우리 뭐 도민들이나 아니면 우리 이제 청문위원들이 좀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자료들을 최대한 그래도 좀 성심성의껏 제출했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뭐 우리 후보자께서 그 사회적 참사위원회 상임위원을 뭐 조직관리 차원에서 해봤다는 이제 그런 이력을 말씀하시는데, 어쨌든 지금 뭐 감사 우리 제주특별자치도 감사위원회도 위원장으로서 이제 조직관리가 이제 굉장히 뭐 물론 뭐 법률 전문가보다도 뭐 지금까지 보면 우리 예전에 그 역대 감사위원장님들 보면 그 직업을 보면 뭐 교수, 교원, 언론인, 그다음에 이제 현재 이제 공무원, 그리고 현재 이제 도의원 출신까지 이제 있었는데 법조인은 이제 없었습니다. 이제 우리 강기탁 이제 후보자님이 이제 처음이신데 법조인이 이제 감사위원장이 됐을 때 뭐 지금 예전에 다른 분들하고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뭐 다른 거 없이 그 법률 전문가라고 하는 법제도적 이해력이라고 하는 측면이겠죠. 예.